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어떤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까요?
예, 오늘은 이제 항문 질환에 대한 얘기입니다. 항문병인데요. 항문에서 피고름이 나온다. 피고름이 나온다.
어,
그 다음에 대변 후에 항문이 빠진다.
음,
항문이 몹시 아프다. 항문이 가려워서 견딜 수가 없다. 이렇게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항문병 그러면 사람들이 잘 얘기할 수도 없어요.
음,
의사한테 와서 얘기하기도 괴롭답니다. 그런데 이 항문병이 한의학적으로 아, 치료되는 뚜렷한 이유가 있고 아, 근거에 의해서 치료하기 때문에 항문 질환들이 한방적으로 잘 치료됩니다. 더군다나 이 항문 질환을 치료해주면 전신의 건강이 좋아집니다. 그만큼 항문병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음. 사실 항문 질환하면은 치질만 떠올랐었는데 박사님이 방금 말씀해주신 사례들을 들어보니까 다양한 증상들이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다양한 치료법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다면 치료 사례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네. 항문에서 항상 피고름이 나온다는 육십 대 후반의 여성이 내원했습니다.
어, 저런.
그런데 오래됐기 때문에 이런저런 치료를 했는데도 치료가 도저히 되지 않더랍니다.
음,
갈수록 더 심해지며 변비가 심해서 칠 일에 한 번 대변을 본다고 했는데 대변의 색도 좋지 않고 냄새도 좋지 않으면서 대변을 보고 나서 상쾌하지도 않고 찝찝한 것이 항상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어, 음,
지금까지 한약을 들어보면 소화가 되지 않아서 받아주지 않아서 한방 치료를 받고 근본 치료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어.
본원에서 한약을 쓰고 항문에서 피고름이 나오던 현상이 없어졌고 한약도 부담 없이 잘 들었다고 합니다. 처음으로, 이분 말씀이 처음으로 무탈하게 한약을 다 들었다고 감사한 적이 있습니다.
어, 이 사례자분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이 한방 치료를 하고 싶었음에도 불구하고 한약을 먹으면 소화가 잘 되지 않아서 그렇게 하지 못했다고 하셨는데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났던 걸까요?
아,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아, 이유가 있겠습니다. 아, 환자에게 올바로 맞는 아, 그러한 약을 투여하지 못한 겁니다.
음,
아, 그러면 당연히 병도 치료가 되지 않겠죠. 에, 증상만 보려고 치료를 하면은 이런 우를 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증상이 같을지라도 생긴 모습이나 체질에 따라서 그 원인도 다르고 치료법도 다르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정확한 원인을 찾아내서 적확한 치료를 해주셨기 때문에 치료가 가능했던 것 같은데요.
네.
그렇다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증상을 어떻게 치료해 주셨나요?
네, 사실 이분은 상당히 치료가 어려웠습니다.
음,
왜냐하면 아주 다양한 증상들을 호소했기 때문입니다.
네.
너무 기운이 없고 소화가 잘 안 되면서 뜨겁고 온몸이 쑤셔서 잠을 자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어,
부정맥의 약도 복용 중이고 심장에 기계를 넣는 시술도 했다고 했습니다.
어,
입이 마르고 젊어서부터 칠 일에 한 번씩 대변을 보는데 변비가 심해서 그런지 항상 항문에서 피고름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어. 박사님께서는 늘 생긴 모습을 토대로 정확한 진단을 해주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해주셨죠?
당연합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호소하더라도 생긴 모습에 따른 체질이 원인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기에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이분은 살이 통통하게 쪘고 가슴이 크면서 눈과 코가 내려먹었습니다. 코도 길고 눈꼬리도 처졌다, 이런 뜻이에요.
어,
그래서 투격탕이라는 이러한 약을 투여했는데 이 한약은 무탈하게 잘 들었다는 것입니다.
음.
소화도 조금 잘 되는 듯하고 거부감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밥을 잘 못 먹었었는데 이 약을 들고는 밥맛이 좋아서 어, 잘 먹는다고 했고요. 대변도 동글동글하지만 전번보다 좋아지고 입 마르는 것도 좋아지면서 피곤함도 훨씬 덜하다고 했습니다.
이 전에는 한약이 받질 않아서 소화조차 잘 안 되셨던 분이 어, 이 처방을 받으시고 나서는 전신의 흠이 다 개선되셨으니까 얼마나 신기하셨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막혔던 하수도를 뚫어놓으니 전신이 순환이 되고 식욕이 좋아진 것입니다.
음,
이전에는 그렇게 안 되니까 안타깝게 부정맥도 생긴 것이죠. 한방의서에 의하면 병을 치료할 때 반드시 표와 본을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음,
표병과 본병이 있는데 본병을 먼저 치료해주면 표에 있는 가벼운 병들은 저절로 없어진다는 이론입니다. 그러나 대소변이 시원치 않은 환자가 있을 경우에는 또 뱃속이 그득할 경우에는 이것을 우선적으로 표병이나 본병보다도 우선적으로 이 대소변 문제를 해결해 주어야 한다는 그런 치료 원칙이 있습니다.
이분이 호소하셨던 증상 중에 하나가 소화가 잘 되지 않고 대변을 잘 누지 못한다고 하셨는데요. 대변이 배출되지 않아서 여러 가지 병이 생겼을 수도 있군요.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 대원칙이 대변을 소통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조건 설사를 시켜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사람마다 다르고 체질마다 변비가 있더라도 다릅니다.
어.
무조건 설사를 시키는 약을 쓰면 위기가 손상되어서 더욱 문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에 어려움이 있고 기술이 필요한 것입니다.
어, 이 대변을 소통시키는 방법에 있어서도 체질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 기술이 정말 중요한 거군요.
그래요. 단순하게 대변을 빼내는 차원이 아닙니다. 언뜻 생각하기에 설사를 시키는 약을 쓰면 단순하게 해결될 듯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렇게 하면 처음 몇 번은 좋아지는 듯한데 점점 위기가 손상되어서 인체의 조화가 깨지고 맙니다.
음.
그래서 체질에 맞게 대변이 시원하게 잘 나오게 하는 방법이 각각 다른 것입니다.
어.
사람마다 다르다 이런 얘기예요. 네,
이 정확한 치료를 받지 않으면은 처음에는 몸이 나아지는 것 같으면서도 나중에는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데요.
그렇습니다.
조금은 무섭기도 해요.
네,
어떤 이야기인지 조금만 더 자세히 알려주세요.
네. 바짝 마르고 살이 별로 없으며 엉덩이가 작고 그 다음에 젖가슴이 없는 사람들이 대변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다.
음.
변비가 심하다. 배가 더부룩하다. 이러면 대변을 빼주는 것이 아니라 보음요법을 써야 됩니다.
어.
음혈을 든든하게 해주는 보음시키는 약을 써야 된다. 그래야 대변이 나온다.
어.
해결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번에는 살집이 있고 얼굴이 둥글면서 배가 나오고 엉덩이가 크고, 엉덩이가 이거는 커요.
음.
아까는 작았는데 유방이 큰 사람이 변비가 심하고 더부룩하면 이때는 대황 망초가 들어오는 하법을 써야 됩니다.
어.
설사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 말씀드린 그 사례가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아.
또 피부가 거칠고 뼈가 굵고 머리카락이 숱이 많으면서 머리카락이 굵고 변비로 이런 사람이 변비로 대변이 시원하게 안 나온다 그러면 신기, 신수기를 돋궈주는 보신요법을 해야 됩니다.
음. 아.
이와 같이 대변이 잘 안 나오더라도 사람에 따라서 체질에 따라서 치료법이 다르다, 이런 뜻입니다.
어, 대변의 소통이 좋지 않다고 해서 변비약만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체질에 맞는 정확한 치료가 정말 중요한 것이군요.
그렇습니다. 생긴 모습에 따른 체질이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할머니께서 한약을 들면 맞지 않아서 먹지를 못하셨다는 것을 이제는 조금은 이해를 하셨을 것입니다.
네.
단순히 대변을 빼준다는 차원이 아니라 흠을 보완해서 대변을 소통시켜주면 오장육부가 조화를 이루고 전신 건강이 좋아져서 얼굴도 좋아지고 전신적인 불편함이 다 해결되는 것입니다.
박사님께서 이렇게 원리를 하나하나 알려주시니까 이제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다면 이 할머니께 투격탕을 처방해 주셨어요.
네.
결과는 어땠나요?
투격탕이라는 것은 사실은 흔히 쓸 수 있는 처방은 아닙니다.
음.
굉장히 무서운 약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육십 대 후반인데도 이 약을 자신 있게 썼습니다.
어,
그것은 체질이 정확했기 때문입니다.
네.
칠 일에 한 번 힘들게 보던 대변을 삼 일 정도에 한 번씩 시원하게 본다고 했습니다.
음.
그것도 똥의 색깔이, 대변의 색깔이 노랗게 이쁘게 <laughs> 본다고 했습니다. 너무나 기분이 좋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렇게 시원하게 본 것이 오랜만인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음.
이쁜 색의 대변을 오래간만에 봤다는 거예요. 잠도 잘 잤는데 잠도 잘 잔다고 했고, 이 약에는 수면제가 들어있지 않는데도 잠을 잘 잔다고 했습니다. 항문에서 항상 피고름이 나왔는데 이런 현상도 없어진 것입니다.
어. 음.
그러나 오래된 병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치료를 하고 또한 섭생도 잘 지켜야 합니다. 그러시면서 하신 말씀이 잘 먹고 대변을 시원하게 잘 보는 것이 이렇게 소중한 것인지를 이제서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음.
육십팔 세인데 이제서 잘 먹고 대변을 잘 싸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처음 느꼈답니다.
이 살아가면서 당연하게 느껴졌던 이 묵직함과 불편함이 바로 해소가 되니까 새로운 삶을 사시는 것 같이 느껴지셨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 상태를 잘 유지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섭생을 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네, 항문병은 섭생과 스트레스를 조심하지 않으면 바로 재발할 수가 있습니다.
음.
특히 술과 닭고기가 좋지 않습니다.
아.
대변이 좋아졌어도 대변이 다시 막히면 재빨리 내원해서 다시 또 같은 치료를 해야 합니다.
음.
그렇게 몇 번을 반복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면에서 전신 건강이 좋아지면서 저절로 대변을 잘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음.